팔월 이일 날 한 종목 더 추천할게요. 오늘 요 종목으로 심화하겠습니다. 에스넷 하는 겁니다. 에스넷. 그 이 종목은 지금 그 아주 오래된 저항선이죠. 진짜 오래됐네, 그죠? 약 한 오천 원 가는 저항선인데요. 뭐 극단적으로 이거 이천 년도에도 있었네요. 오천 원 가는 게. 대, 대충 이거는 오천 원 밑으로 떨어지면은 다시 오천 원 위로 올라오는 것 같아요. 언젠가는. 하여튼 그 저항선이 지금 받쳤습니다. 오천 원 가는. 단기적으로 보면 그 한 만 원까지 갔다가 한 사십 퍼센트 빠졌죠. 예, 그래 보이네요. 좀 더 단기적으로 볼까요? 예, 만 원까지 갔다가 지금 한 사십 퍼센트 빠졌습니다. 여 평단들이 여 물량 많이 쳤을 때 평단이 거의 한 팔천팔백 원 이렇습니다. 그리고 여도 또 돌았죠. 여도 한 팔천 원대입니다. 여 들어왔는 물량도 거의 평단이 한 팔천삼백 원 그렇네요. 극하다가 쭉 횡보를 하다가 여 장이 안 좋아서 쭉 빠졌죠. 극하다 다시 횡보했습니다. 횡보하다가 지금 물량이 팍 들어왔어요. 오늘 들어왔는 겁니다. 그래서 치기를 어디까지 쳐놓고 하면 거의 칠천 원까지 쳤다가 칠천 원이면 뭐, 뭐, 한 이십 퍼센트 이상 올라갔는 걸로 봐야 안 되겠어요. 그죠? 그랬다가 다시 원-, 거의 원위치 했습니다. 그래서 이 에스넷 하는 거는 그 현재 가격부터 그 오천칠백 원에 안 무너지면 한번 사봤으면 싶다. 그래 보입니다. 그 현재 가격부터 오천칠백 원까지 한번 매수해 보시라. 팔월 이일 날 에스넷 하는 종목이니까 참고하이소. 끝.